반갑습니다. 먼저 의백학교 우리 학교 학생들 축하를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, 정말 한 달 전쯤에 제가 정조대학에서 좀 와서 무슨 축사를 하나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이 시대의 정조 그래 가보자. 그리고 잠시 가서 그 초롱초롱한 눈빛들을 보고 나오는데 저희 앉아 계시는 이 선생께서 좀 이따가 그 의백학교 개척을 하는데 좀 와주십사 해서 그 의백학교가 뭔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저께 이 얘기를 하면서 와서 의백학교 이렇게 하니까 와서 좀 얘기 좀 축사 하나 해주십사 했는데, 솔직히 죄송합니다만은 내가 여기 와서 무슨 얘기를 할까 좀 걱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뭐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는데 아시는 분들이 있고 또 이 대표들 계시고 여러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상당히 반갑네요. 어찌됐든 먼저 축하를 드리고, 사실 이 의백학교 조금 전에 호장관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그 손병희 선생님과 백파 김우 선생님의 아들을 호를 따서 의백, 사실 이 두 분은 동학과 광복이라는 독립군이라는 두 의제를 갖고 역사적으로 큰 혁명을 하려고 했었는데 미완이 됐죠. 그 미완된 이유는 바로 아까 우리 또 호장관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민족을 배신한 친일파들, 이 자들 때문에 이렇게 됐죠. 원래 동학도 그렇고 어찌됐든 간에 해방되고 나서 70여 년이 지난 이 시점까지도 단 한 명의 민족 반역한 범죄자들을 갖다 우리 처단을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까지도 우리 민족 진영의 사람들이 이렇게 괴롭고 또 힘든 삶을 살아가는 걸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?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엄청 많습니다. 단 한 가지, 지금 우리 이 시대에 이러한 학교가 생겨가지고 그 민족 정신을 갖다 고양하고 민족 문화 또 역사 이걸 제대로 배워서 사회에 나와서 모든 사회에 계시는 분들에게 알려준다면은 앞으로 좀 더 나아지고 올바른 역사관을 가진 그 후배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. 참 많은 힘들이 들겠지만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라고, 사실 저도 이 정권이 새로운 정권이 들기 전에 소위 초당을 하나 세워서 민족학교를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. 그래갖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올바른 민족 역사 교육을 좀 시켜볼까 하는 건데, 마침 이제 의병학교가 생겼기 때문에 저는 좀 한시름 놓고 옆에서 돕기로 하겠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이번 일들은 우리가 이 사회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 적폐라는 것, 이 적폐를 청산, 즉 적폐 청산의 뿌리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친일 민족 반역 세력, 또 군사 독재, 또 숙미 이런 자들이니까 이런 부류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을 우리가 고치는 의미에서 이런 의병학교에서 올바른 역사관을 심어주고 가르쳐줘서 바꿔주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하여튼 다시 한번 의병학교 또 개교를 축하드리면서 이만 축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